안녕하세요, 포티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브랜드 2탄 292513은 스톰 브랜드 제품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90년대 힙합 문화의 영향으로 당시 패션은 통큰 힙합 패션이 주류를 이뤘었는데 그 가운데서도 이 청소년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던 브랜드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20대 친구들에게는 생소하지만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브랜드들이 넘쳐났었는데요. 지난 시간 소개해드렸던 노티카, 오늘 소개해드릴 스톰, 보이런던, 펠레펠레, 마리떼 프랑스와 저버, 배드보이, 안전지대 등등 당시 이런 브랜드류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올해 뉴트로 패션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데 거기에 딱 들어맞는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했던 292513은 스톰 제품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당시 이 다른 브랜드와는 다르게 숫자와 수학 기호 등을 넣어서 로고를 만들었던 스톰은 이 스타 마케팅으로도 굉장히 유명했었는데요. 서태지님, 고 김성재님 등을 필두로 순식간에 메이저급 브랜드로 성장하였습니다. 이 당시 스톰 모델은 이 스타 등용문으로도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대표적인 스톰 모델 출신 스타로는 소지섭, 송승헌, 김하늘님 등이 있을 정도로 이 브랜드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리뉴얼해서 돌아온 우리 스톰의 제품 몇 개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톰의 데님 자켓 2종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데님 자켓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대표 패션 아이템이죠. 유행 타지 않는 기본 스타일의 데님 자켓을 갖고 계신다면 여름을 제외하고 모든 계절에 레이어드 또는 아우터로 입기 좋으실 거예요. 먼저 스톰의 콘밀 데님 자켓입니다. 이 남녀 공용 제품으로 고급 원사인 콘밀 selvedge 원단을 사용해서 입으면 입을수록 사용자의 체형에 맞춰가는 특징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심플하고 광택이 없는 소재이면서요, 이 군데군데 포인트 디테일을 줘서 누구든 부담 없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자켓 목 뒤쪽을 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아! 하고 알아차리실 텐데요. 당시 스톰의 코트나 자켓들은 목 뒤쪽에 292513은 스톰 라벨이 붙어 있었는데 그걸 잘 복각해서 자켓 디자인을 했고, 뒷면 하단에는 이 스톰의 가죽 탭이 포인트색으로 들어가 있어 이 개성 있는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은 음각 버튼을 사용해 스톰 로고를 박아줬고요. 원단과 동일한 컬러를 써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인 이 박음질이나 마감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동일한 원단으로 만들어진 데님 팬츠를 같이 입어서 이 셋업 느낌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라이트 워싱 데님 자켓입니다. 역시 남녀 공용 제품이고요. 이 블루톤의 스톤 워싱이 잘 들어간 데님 자켓입니다. 핏은 오버핏 제품이고요. 앞면 왼쪽 가슴에 이 브랜드 로고가 자수 처리되어 있고 뒷부분에도 selvage 데님과 같이 목 쪽 라벨 디테일, 하단에는 가죽 탭이 부착되어 있어요. 버튼 역시 음각 처리되어 있고요. 실버 버튼을 써서 전체적인 워싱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박음질, 마감 역시 훌륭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요즘 제가 가장 즐겨 입는 이 데님 팬츠와 이 스웨트셔츠입니다. 제가 큰 키도 아니고 덩치도 크고 이 다리도 두꺼운 편인데 이 데님은 정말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새 굉장히 자주 입고 있어요. 이 한겨울만 제외하면 모든 계절 착용이 다 가능하시고요. 미들 워싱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어떤 상의와 코디를 해도 굉장히 찰떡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루즈한 핏이 여러분의 센스를 올려줄 거예요. 이 감성 보이시나요? 이 바지 플라이 부분에 스톰 라벨을 부착을 했고요. 뒤 오른쪽 포켓 옆에도 이 라벨을 써서 그 시절 감성을 포인트로 줬습니다. 이 지퍼는 YKK 지퍼를 써서 마감에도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입고 있는 스웨트셔츠는 이 하프 집업 형태의 sweat이고요. 색상은 네이비, 실버 그레이, 아이보리 세 가지 컬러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버핏 디자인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서 한 사이즈 다운하셔도 예쁜 핏이 나올 거예요. 이 오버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가볍고 두껍지 않은 원단이라서 이 세탁 후에 변형이 굉장히 많이 올 것 같았는데 이 세탁 후에도 수축률이 거의 없어서 굉장히 마음에 든 제품입니다. 이 지퍼도 포인트 지퍼를 써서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을 썼고 중앙 부분에 이 스톰 자수 로고, 이 팔 부분에 S 패치, 뒤쪽에는 292513이 크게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아우터 안에 이너로 혹은 단품으로 입어도 여기저기 잘 어울리니까 눈여겨보세요. 다음은 스웨트 셋업입니다. 이 컬러와 형태가 다양해서 취향에 맞는 제품들로 보시면 되겠고, 저는 기본 셋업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트밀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회색이나 검정색 셋업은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실 텐데 그래서 저는 오트밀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촌스러운 느낌의 오트밀 컬러가 아니라서 어디에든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 브랜드 로고가 자수로 포인트색으로 들어가 있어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 상의는 정핏으로 나왔고 부드럽고 도톰한 두께감으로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면 100% 제품으로 세탁했을 때 건조기만 돌리지 않으면 수축률은 거의 변화가 없었어요. 팬츠 아일렛 부분에도 이 금속 로고가 박힌 아일렛을 써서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을 썼고요. 전체적으로 마감이 좋습니다. 바지는 semi wide fit으로 나와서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큰 게 싫으신 분들은 이 사이즈 다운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입고 있는 티는 이 계절감에 맞지 않아서 이 소개를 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지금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서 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 브랜드가 유행할 때에도, 그러니까 거의 25년 전인데 그때도 이 브랜드 반팔티 가격이 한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했었어요. 그래서 용돈 모아서 사고 그랬었는데 지금 굉장히 저렴한 가격, 다양한 컬러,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전체적으로 세미 오버핏이고요. 폴리가 함유된 제품은 이 세탁 후에도 넥라인이나 원단 변형이 거의 없었고, 이 면 100% 제품들은 원단 변형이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 부탁드릴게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볼 캡이나 비니, bucket hat 등도 세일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더 힙하게 돌아온 이 스톰을 만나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추천해드린 이 몇 개의 아이템들로 더 이상 어르신 소리를 듣지 않을 수 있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런 다시 돌아온 브랜드 혹은 더 알고 싶으신 제품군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얼른 준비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